안녕하세요. 박형아는뜨개쟁이입니다. 오늘은 책갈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책갈피는 이렇게 어, 꽃잎 모양과 나뭇잎 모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다이어리 같은 데다 이렇게 꽂아서 들고 다닐 때 앞에 꽃잎이 보여져서 더 예쁘게 어, 연출을 하시기가 좋고요. 일반 책이나 이런 데다 꽂아 두셔도 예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뭇잎 모양은 여기 올 수 있게 넣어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좀 여유 있게 해서 빼주세요. 빼주시면 이렇게 들고 다니실 때도 훨씬 좋고, 그리고 어 만약에 이제 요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길게 해서 바짝 이렇게 꽂아 주셔도 되거든요. 그럼 밑에 나뭇잎도 나오고 이렇게 나오게도 하실 수 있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꽂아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면 또 예쁘게 다이어리 같은 것도 괜찮고 책 같은 것도 본인이 이제 보시는 책이나 이런 데다 꽂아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책갈피입니다. 더 예쁘게 만들어서 선물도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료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책갈피는 실 한 타래로 스물다섯 개 가량이 나오기 때문에 한 타래만 구매를 하셔도 충분히 뜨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저희가 샘플 색상은 오오공팔 번 색상을 사용을 했고요. 이렇게 다양하게 색깔이 들어가 있어서 다양한 책갈피 색상이 나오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런 복합색도 있지만 이렇게 단색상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색 컬러 원하시는 분들은 단색으로 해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요. 미스바틱은 실켓 가공된 면사로 어, 면이 부드럽기도 하지만 이렇게 흐물거리지 않아서 힘이 좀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거 하나에 오십 그램이고요. 이백팔십 미터가 감겨져 있고, 대바늘로 어, 사용을 하실 분들은 이 점 오 밀리미터에서 삼 점 오 밀리미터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코바늘은 어, 영 호에서 이 호 정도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코바늘을 두 개를 보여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요거는 우리 저희 일반 스카이 코바늘 이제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는, 어, 코바늘 중에서 영 호를 일 점 칠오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미-, 어, 그래서 요거 영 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하마나카 코바늘인데 이렇게 집었을 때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에 뜰 때, 어, 좀 더 사용하시기 편하고 걸림이 적어서 훨씬 얇은 실을 사용하실 때, 어, 힘이 좀 덜 들어가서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영 호하고 이 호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손놀림에 따라서 어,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어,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뚜껑이 되어 있는데 레이스 바늘 같은 경우는 호수가 높을수록 얇아져요. 영 호보다는 이 호가 더 얇은 어, 코바늘이거든요. 그래서 날카롭기 때문에 이제 혹시 이제 다치거나 하실까 봐서 음, 이렇게 뚜껑을 만들어 놓기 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마나카 코바늘은 이렇게 다양하게 신경을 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요 코바늘을 사용을 해보신 분들은 되게 편하셔가지고 요거를 많이 선택을 합니다. 물론 가격은 이 아이가 좀 더 많이 비싸다는 거 감안하셔서 주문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가위가 필요하고 코바늘에 이게 이제 얇은 코바늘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돗바늘도 좀 얇은 걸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돗바늘 얇은 거는 따로 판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돗바늘 세트가 있어요. 크로바 돗바늘 세트를 구매를 하시면 얇은 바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돗바늘하고 줄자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오백 원짜리 코반, 돗바늘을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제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어, 오백 원짜리 돗바늘 사용해서 실밥 정리를 하셔도 되는데, 혹시 얇은 바늘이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같이 얇은 바늘로 사용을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훨씬 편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재료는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 만드는 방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실을 안에서 뽑아도 되고요. 밖에서 이렇게 뽑아서 사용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안에서 뽑아서 사용하면 돌아다니지 않는데 색깔을 이렇게 보시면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밖에서 이렇게 실을 빼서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영 호 바늘로, 레이스 영 호 바늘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손놀림이 좀 어, 빡빡하신 분들도 영 호 바늘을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많이 느슨하신 분들은 이 호 바늘 사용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저희가 첫 코 잡는 거는 이제 많이 해드렸어요. 그래서 위에 보시면 코바늘 코 잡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 그거 참고하시면 좀 더 천천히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코 잡는 방법이 좀 빠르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어, 여기 설정에 보시면 어, 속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 속도를 느리게 해놓고 천천히 한번 봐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애기 손가락에 실을 걸어서 두 번째 손가락에 실을 걸고 첫 번째와 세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어, 삼각구도를 이루어줍니다. 그래서 실을 가운데다가 넣어서 바늘을 넣어서 그대로 가져오시고 한 바퀴 돌아서 첫 코를 잡아줍니다. 이 두 손은 놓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사슬 네 코를 잡아주시고 첫 번째, 첫 번째 여기 만들었던 코에다가 빼뜨기를 그대로 해주세요. 빼뜨기를 해주신 다음에 사슬 세 코를 올립니다. 사슬 세 코를 올리실 때 빼뜨기를 잘 못 찾으신 분들은 이렇게 단수 표시링을 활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코에 단수 표시링을 꽂아 두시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빼뜨기 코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슬 세 개를 만든 거를 기둥 하나로 포함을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에 한길긴뜨기를 총 스무 개를 넣을 건데요. 이 기둥 하나를 포함해서 스무 개를 한길긴뜨기를 이 원형 만들었던 네 코 사슬해서 빼뜨기 했던 요 안에다가 한길긴뜨기를 자, 스무 코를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첫 번째 코 여기 기둥까지 포함하면 제가 하나, 둘, 세 개를 지금 현재 만들었습니다. 한길긴뜨기는 실을 감아서 요 안에다가 원형 안에 넣어주시고 한 코를 가져옵니다. 그러면 세 코가 되죠. 이 상태에서 두 코를 빼주시고 또 두 코를 빼주세요. 이렇게 되면 한길 긴뜨기가 만들어집니다. 다시 한번 실을 감아서 원형 안에 넣어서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같은 방법으로 원형에 넣어서 스무 코를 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원형 안에 스무 코를 한길 긴뜨기 스무 개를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스무 코를 만드셨으면 이제 빼뜨기를 해주셔야 돼요. 빼뜨기는 제가 아까 여기 첫 번째 그 우리 세 번째 사슬코에 단수 표시링을 꽂아 두었습니다. 그 코로 들어가서 그대로 코를 빼줍니다. 이렇게 하면 빼뜨기가 완성이 되었고요. 요거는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여기서 사슬 세 코를 또 올려줍니다. 사슬 세 코를 올려주신 다음에 세 번째 코에 똑같이 코를 걸어줍니다. 단수표시링을 걸어주시고 요번에는 사슬 세 개가 걸려 있고요. 그 옆에 코, 빼뜨기 했던 코 말고 그 옆에 코로 들어가서 한길 긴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두 번째 코를 잘 못 찾으셔가지고 여기 전체 무늬를 못 맞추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이 코수를 잘 맞춰야 끝에 무늬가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혹시 코수가 안 맞는다면 두 번째 코를 잘못 넣었을 확률이 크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체크를 해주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빼뜨기 넣었던 코 바로 옆에 코에 한길 두 번째 코가 되고 거기에 한길 긴뜨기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사슬 두 개를 떠줍니다. 그런 다음에 그 다음 코 바로 옆에 코에 또 한길 긴뜨기, 바로 옆에 코에 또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하고 다시 사슬 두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바로 옆에 코에 또 한길 긴뜨기를 두 개를 떠줍니다. 요렇게 해서 한 단을 돌려주세요. 그리고 또 사슬 두 개 이렇게 해서 두 코. 그럼 맨 마지막에 사슬 하고 여기 끝에 부분은 두, 한길긴뜨기가 두 개로 끝나야 맞게 끝나기 때문에 한 바퀴 이렇게 원형 모양대로 해서 여기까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무늬에서 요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의 무늬를 만들었고 마지막에 사슬 두 코를 떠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빼뜨기 코 세 번째 사슬코였던 이 코에다가 빼뜨기를 그대로 해주세요. 빼뜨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단수 표시링을 빼주세요. 그 다음에 옆으로 또 빼뜨기를 할 겁니다. 그 바로 이 빼뜨기 했던 코 바로 옆에 코로 들어가셔가지고 또 한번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그 옆에 큰 구멍이 있는 요 코로 들어가서 똑같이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사슬 세 개를 또 올려주시고 그리고 나서 사슬 세 개를 하시고 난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자, 이 코 안에다가 집어넣어 주세요. 큰 코에다가 해서 기둥코를 포함해서 한길긴뜨기를 총 한길긴뜨기 지금 뜨는 건 다섯 코만 떠주시면 되고요. 기둥코 포함해서 여섯 코가 만들어지면 맞게 되는 겁니다. 둘, 넷, 다섯, 한 코만 더 만드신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하고 나서 그 옆에 코 한길 긴뜨기 요 사이 코에다가 했던 밑에서 했던 한길긴뜨기 두 코 사이 코에 짧은뜨기 한 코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그 옆에 보면은 또 이제 넓은 공간이 하나 있죠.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여섯 개를 또 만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만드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사이에 또 짧은뜨기를 넣어서 또 짧은뜨기를 하시고 그 옆에 또 큰 구멍 사이에 한길 긴뜨기 여섯 코를 넣어줍니다. 두 개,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리고 또 짧은뜨기를 요 사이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지금 세 무늬를 했고요. 이게 이제 여기 무늬마다 들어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까지 한길 긴뜨기 이렇게 여섯 무늬가 됐던 게 여기까지 해서 열 개를 만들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단 여기까지 해서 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늬를 열 무늬를 떠줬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열 개를 떠주고 나서 이번에는 여기 사슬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밑에 한길긴뜨기 두 개 했던 그 사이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한 코를 떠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사슬 칠십 코를 만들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칠십 코를 만들면 지금 쭉 칠십 코를 만들면 요 정도 사이즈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몇 센치 정도 나왔는지 볼게요. 칠십 코 정도 하면은 이십, 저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어 있는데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도안에는 한 십구 센티미터 정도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원하는 길이만큼 뜨시면 되기 때문에, 음, 일단은 저희는 칠십 코가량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코수만큼 쭉 떠서 그 다음에 나뭇잎 만드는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제 사슬 칠십 코를 떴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여기 떴고 이제 여기 나뭇잎 부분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사슬 여기서 열세 코를 더 잡아줍니다. 지금 이 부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그리고 기둥코 하나를 더 잡아주시고 바로 옆에 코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한 코를 하신 다음에 요번에는 긴뜨기 실 걸어서 빼서 세 코를 한 번에 빼주시는 게 긴뜨기입니다. 한 번 더 긴뜨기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한길 긴뜨기를 그 바로 옆에 코로 들어가서 하나씩 떠줍니다. 한길 긴뜨기 두 코를 떠준 다음에 이번에는 두 길 긴뜨기, 두 길 긴뜨기는 두 코를 감아줍니다. 그래서 두 길 긴뜨기 두 코를 감아서 그 바로 옆에 코에 들어가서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이거를 두 길 긴뜨기를 다섯 개를 해줍니다. 둘, 넷, 다섯 개. 그래서 두 길 긴뜨기는 두 코를 감아서 그 옆에 코로 들어가신 다음에 자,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를 빼주세요. 이렇게 다섯 번을 해줍니다. 이게 세 번째, 두 개, 두 개, 두 개 빼주시고 네 번째 두 개 긴뜨기. 두 번 감으면 두 개 긴뜨기고 세 번 감으면 또 세 번, 세 길 긴뜨기가 되겠죠. 네, 다섯 번째 코에까지 뜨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한 코를 떠줍니다. 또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 한 코를 떠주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짧은뜨기 바로 옆에 코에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 옆에 코에 짧은뜨기를 떴으면 이제 이렇게 방, 밤 쪽이 이제 줄기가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슬 하나를 해서 이쪽 반대편 코로 넘어갑니다. 반대편에 짧은뜨기 했던 그 코 맞은 코, 맞은편 코에 여기 보시면 짧은뜨기 했던 맞은편 코에다가 이렇게 걸쳐져서 또 짧은뜨기를 반대편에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한길 긴뜨기도 그 한길 긴뜨기 아까 했던 그 같은 라인의 밑에 코에다가 집어넣어서 한길 긴뜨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두 길 긴뜨기를 똑같이 다섯 개를 해줍니다. 반대편 코에 이렇게 다섯 개를 해주세요. 여기 코 잘 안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다 보면 두 길 긴뜨기 했던 쭉 내려오면 마주보는 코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사이에 이렇게 마주보는 코가 있거든요. 제가 지금 코바늘 넣은 곳인데 그 코에다가 넣고 두 길 긴뜨기를 다섯 개를 똑같이 마주보게 해주시면 됩니다. 세 개, 네 개, 다섯 번째 코에, 그리고 또 한길 긴뜨기를 요번에 세 코를 해줍니다. 여기 한길 긴뜨기 하나, 두 개, 세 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긴뜨기 들어가서 긴뜨기를 하시고 그 다음 코에 여기에 짧은뜨기 하시고 빼뜨기를 첫 번째 짧은뜨기 했던 코에다 해주셔도 되고요. 마지막 사슬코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첫 번째 시작했던 곳에다 이렇게 같이 빼뜨기를 해서 끝을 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을 좀 길게 남겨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사이로 집어넣어서 한 번 더 매듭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이제 이렇게 나뭇잎 모양이 뾰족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스팀 다리미로 요거 천대고 살짝 한번 다려주시면 더 이렇게 예쁘게 펴지고 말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완성하신 것들은 실밥 정리 다 하시고 스팀 다리미로 이렇게 한 번씩 다림질 쫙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더 예쁘게 펴집니다. 이렇게 하셔고 같은 실에서 나왔는데도 이렇게 색깔이 다릅니다. 완전히 다른 색상 실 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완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실밥 정리를 할 건데요. 여기 처음에 시작했던 데를 이렇게 좀 많이 당겨주세요. 좀 당겨주시면 여기가 이제 원형이 더 예쁘게 당겨지기 때문에 실을 최대한 당기신 다음에 또 너무 세게 당기다가 끊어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이사이 실밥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서는 이미 매듭이 한번 사슬 부분에서 매듭이 지어졌기 때문에 따로 매듭을 짓지 않아도 되고 이렇게 실밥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이, 이거는 이제 우에 부분이라 이렇게 두 군데만 실밥 정리를 해주시면 간단하게 끝납니다. 그럼 얘도 뒤쪽으로 해서 나뭇잎 뒤쪽으로 하셔서 지그재그로 실밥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밥 정리가 튀어나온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섬유 접착제가 다이소에 가면 판매를 합니다. 그걸로 한번 이렇게 끝부분을 붙여주시면 실밥이 잘 빠지지 않으니까 그런 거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밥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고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자, 짠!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책갈피 간단하게 음, 만드는 방법으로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이게 실이 좀 얇다 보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실로 좀 하시기가 힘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집에 있는 짜투리 실이나 좀 굵은 실로 연습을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얇은 실로 만들면 훨씬 어, 예쁘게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면서 몇 번 연습을 해보시고 그리고 얇은 실을 사용을 해서 만드시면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실 하나에 스물다섯 개가 나오니까 패키지 하나 구매하시면 도안도 저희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패키지 구매하셔서 여러 개 만들어서 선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패키지와 부자재는 박형아는뜨개쟁이 쇼핑몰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형아는 뜨개쟁이였습니다.